자, 오랜만에 에브 부분 아이디팜 왔습니다. 아마 시즌 지금 거의 몇 주 남았죠? 이 주 좀 넘게 남았죠? 여유있게 한 삼 주라고 할게요. 삼 주 정도 남았는데 이렇게 계정 많이 올라왔다는 건 지금 이백에서 오백부터 그냥 냅다 눌렀는데 이 정도로 올라왔다는 거는 포기하고 나가는 사람들이 좀 있다는 건데 일단 보겠습니다. 근데 적혀있는 것만 보면 다 맞돌이에요. 국강계 엠페러, 전 시즌, 전전 시즌 엠마감, 전 엠페러 이십팔 반지, 레두리. 자, 일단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상위 기사단전과 실레나도 같이 할 수 있게 무난한 세팅 다 해놨습니다. 와, 캐릭풀은 제 거보다 혹시 확실히 좋죠. 지금 케인 빼곤 사실상 다 있는 거니까. 아, 폴리티스 삼백일. 요즘 근데 진짜 폴리티스 삼백 아래는 특수한 세팅 아니면 찾기 어렵다. <laughs> 나도 믿기 어렵지만 요즘 엠페러에서 폴리티스 선픽으로 박아 제끼고 게임하려면 진짜 삼백 아래는 없다 보는 게 맞다. 없다. <laughs> 아니 진짜로 이게 약간 개소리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속도 삼백 언더는 사실상 없다. 어. 효자 챙긴 사람들도 근데 이백구십은 나와. 아티도 이 정도면은 든든하죠. 와, 달기 삼십 강이 두 개, 골로 삼십, 고기 삼십, 베니마루도 삼십, 와, 로펀도 삼십. 이거는 이제 확실히, 확실히 근데 엠페러 달려면은 게임 좀 열심히 하긴 해야 돼요. 이거는 확실히 좀 게임을 빡세게 했다가 느껴지네요. 그쵸? 무난하고 무난하고 다 무난하네. 이거는 그거네. 규, 균열싸개네. 균열싸개. 이건 좀 후지고 개후지고. 야, 근데 왜 이렇게 이상한, 이상한 애들의 템이 많이 들어가 있어. 와, 진짜 요즘 저, 아니 나 진짜 이거 너무 싫어. 나 진짜. <laughs> 아, 파격의 저항까지 서비스로 챙긴, 나 이거 너무 싫어 진짜. 나 이거 돌아버릴 것 같아. 효자 백 일에다가 이거 딱 껴서 그거 하겠다는 거 아닌가? 환텐의 폴리티스만 딱 저항하겠다 그거 아닌가? 아, 나 이거 돌아버릴 것 같아 당할 때마다. 와, 위령의 촛불. 비후, 비후 좀 많이 내리고 엘리고스 없는 캐릭이고. 아이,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하면은 엠페러까지는 진짜 무난하게 해도 편하게는 못할 것 같은데? 이거 내 기준에서는 솔직히 엠페러 편하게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좀, 좀 비틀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 정도면. 계정 사는 사람의 실력도 좀 생각을 해야지. 이거 에픽세븐 모르는 사람이나 실레나 좀 못하는 사람이 잡으면은 이거는 솔직히 좀 어렵지. 이런 계정들은 돈 써서 계정 사기에는 좀 많이 아쉽죠. 솔직히 말하면. 이것도, 이것도 그냥 미궁 싸게용이고, 디엔에이, 요즘 고속 디엔에이는 메리트가 딱히 없고.
엘레나는 효저가 많이 높네. 그쵸, 요즘 라이아가 대세인데 여기는 효저가 좀 많이 튀었네요. 그쵸? 효저 팔십. 밴 픽 잘하면 엠페러는 충분히 마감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누누이 말하잖아. 계정 팔 때 항상 계정 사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지. 무난은 하다. 그래서 이게 얼마, 이백만 원이었죠? 근데 이백이면 살만해요. 일 차였나요? 아, 스토브? 연동 어디까지 해놓은 거야 이거? 일 차면 살만한데 아레나 금태두리도 있고 신라나 엠두리도 있어서 솔직히 이백만 원 정도에 충분히 즐길만한 계정이긴 해요. 근데 막 빡세게 좋진 않다. 어, 이백에 막 엄청 고효율이고 그러진 않다. 전 시즌 레두리 계정 팝니다. 이십 속템 마흔아홉 개. 와, 속제뉴와 속덱 유저인가 보네요. 그쵸? 란 삼공팔, 폴리스 삼공칠. 아주 오래전 레두리 계정이랑은 따끈따끈한 전 시즌 레두리 계정입니다. 계정 굴릴 줄 아는 분이 잡으면 이번 시즌도 레전드 가능합니다. 월폴리 뽑았습니다. 와, 일 차 연동이네. 와, 최루카 이구사, 진리 이구삼. 턴을 다른 거로 잡나 보네. 그치? 람페이라로 잡나 보네. 야, 근데 속덱도 라이아는 템 준다. 그치? 와, 게임 살벌하게 하네 이 사람. 어? 파벨 삼공육? 진짜 독한 사람이다. 독한 사람이야. 이런 거 보면은 와이번만 무지성으로 돌아도 게임하는데 지장은 없는데. 그치? 아, 뭔 벤시에 카이데스냐, 그치? 뭔 벤시에 골렘에 카이데스냐. 굳이 맞출 필요 있을까? 반격 같은 거? 해랑디 템, 해랑디가 있긴 해 이거? 왠지 내려도 막 해랑디 안 나오고 그럴 것 같다, 그치? 아, 해랑디 있긴 하네. 야, 근데 아무리 일 차 연동이고 레둘이 하나 있다지만 이거 오백에, 이거 오백에 어떻게 사냐? 이거 오백에는 절대 안 팔릴 것 같은데. 소신발언. 이거 오백에는 절대 안 나갈 것 같은데. 엄청 빠르지도 않아서. 오백은 너무 비싸. 오백은 너무 비싸. 한 삼백 정도가 딱 맞지 않을까? 사는 사람이 메리트를 못 느끼잖아. 이건 그냥 뒤로 가기 눌러도 되겠는데? 얼마라고 이거? 삼백삼십? 야, 근데 이십팔 반지 진짜 조지긴 한다. 아, 근데 <laughs> 옵션 좀 저세상이긴 하네. <laughs> 와, 근데 요즘은 진짜 시더, 시더 삼백 세상 다 됐구나 진짜. 와, 람 빠르다. 와, 이십팔 반지의 힘이 대단하긴 하네. 야, 근데 궁금한 게 사람들 왜 이렇게 계정 다 비싸게 올리냐? 야, 이것도 삼백삼십까지 받기는 좀. 아, 진짜 야, 물가 오른 만큼 이것도 올린 거야? 야, 삼백삼십은 너무 비싸지 않냐 이거?
아니 아까 오백 레전드 계정도 좀 그래. 일 차 국강계 엠페러 계정 팝니다. 란속도 삼백이십삼, 사백육십오만. 야, 근데 왜 이렇게 계정 많이 비싸게 올리냐? 아! 나 이 계정도 옛날에 봤던 것 같아. 이것도 이것도 처치 곤란 계정 아니었나? 맞아, 이거 그 삼백이십삼은 속템 다 몰아준 거고, 루아는 좋아. 루아도 좋고 란도 빠른 거 맞아. 억까 나남. 불디카 삼백도 되게 빠른 거야. 진리도 좋아. 나걸도 솔직히 이 정도면 빠르긴 한데 이 못 말리는 아가씨 적중 구십으로는 난 부족하다 생, 생각해. 깡공이나 공포 하나 붙인 거거든, 이삼팔공이면. 베로니카도 빨라. 시도도 빨라. 종찰도 빨라. 조, 좋은데? 계정, 계정 자체 나쁘지 않아. 와, 진짜. 와, 진짜 너무한다. 요즘 사람들 진짜. 야, 나만 안 나와? 밤릴리? 야, 밤릴리 이백칠십 넘기기도 개빡세던데. 데미지 유지하면서 경류로. 아, 야, 이거 라이아 좋다. 이게 딱 라이, 난 이, 난 이 정도가 진짜 딱 라이아 스탠다드라고 생각은 하는데. 내가 비브리스 진짜 밥 처먹지 써봐서 아는데 이거는 진짜 쓰기 힘들어. 이렇게 나오면 쓰기 힘들더라고. 이 비브리스가 생각보다 단단하지 않으면 죽어버리더라고. 야, 근데 이것도 윌라인 조금 빠른 거 말고는 솔직히 사백육십오만 원까지. 아니, 속도 빠른 건 인정하는데, 야, 사백육십오만 원은 좀. 아니, 계정들 오늘 본 거 다 좋긴 하거든? 아니, 다 좋긴 한데 너무 비싸. 이것도 한번 볼까? 이게 마지막이야. 콜라보 프리미엄 붙어서 비싼 거 같다고? 뭐지? 내 계정인가? 똑같, 똑같네 내 거랑. 뭐냐? <laughs> 수치가 다 똑같노 이거. 와, 봐봐. 요즘 야, 월폴리가 백이십 라인 아니냐? 백이십? 월폴리가 백이십 아니야? 백이십일이었나 얘가? 얘 백이십이지? 그치, 딱 백이십이지. 삼백칠 말이 되냐? 게임 미쳤어. 아니, 인플레가 너무 심해. 질이 살짝 짬통 냄새 나긴 하는데 <laughs> 근데 이 정도면 뭐. 아, 근데 시작 안 돼 있는 건 좀 썩나긴 한다. 야, 근데 이거 오백이야 얘들아. 야, 오백만 원이라 생각하고 봐야 될 거 아니야. 얘네 둘은 오백만 원 값 해. 야, 봐봐. 아까 바로 전 계정이 이거랑 이 생방 유지하면서 속도가 이백칠십 나왔잖아. 속도는 십오 떨어졌는데 얻은 건 아무것도 없어. 이런 데서 템 차이 나는 거거든. 게다가 요즘 믿기 힘들겠지만 라이아 이백팔십 언더는 좀 <laughs> 얘들아, 이거 좀, 좀 까지 들릴 수 있겠는데 요즘 라이아 속도 이백팔십 언더는 <laughs> 야, 근데 너무 비싸게 올렸다. 야, 오백, 사백육십, 삼백삼십, 오백 다 너무 비싸. 어? 차라리 이게 더 나을 수도. 글로벌 미연동 계정 이십삼 월광 속도템 많음? 콜라보 대비 오케이?
아, 아레나 열심히 하시네. 글로벌이라 하지 않았어? 아, 글로벌에서 이 정도면은 아레나 진짜 열심히 하네. 아레 글로벌에서 레마감 할 정도면 독한 놈인데. <laughs> 글로벌 서버에서 레마감 할 정도면 독한 사람인데. 와, 요즘 라는 진짜 삼백 언더가 없구나. 와, 진짜 백이십이 삼백 나오는 세상이 돼버렸구나. 이건 좀 <laughs> 이건 백삼십에 좀 걸맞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건 좀 이건 좀 이건 좀 에바 같은데. 이것도 좀 <laughs> 아니, 이건 이건 더 안 봐도 되겠는데, 그치? 이 차에 삼십오 강 도강 구십에 엠마감 삼 회 계정 딱 백만 원? 아, 근데 이 차라 그런가? 눕덱으로만 게임에 속덱 생각하시는 분들 비추천합니다. 아, 교양인이었네. 현실도 엠페러 유지 중입니다. 엠페러 항상 쉽게 쉽게 마감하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아, 근데 이 차가 좀 문제긴 하네. 야, 교양인이네. 살짝 교양 없긴 한데 <laughs> 교양인이네. 속덱픽 싹 걸러버렸노 그냥. 다 걸러버렸네 그냥. 잘 걸렀다 야. 신피는 없는 거 살짝 아쉽긴 한데, 근데 신피는 없어도 돼. 엠마감 하는데 신피는 굳이 필요한 거 없으면 없는 대로 사는 거죠. 야, 근데 이 차라서 백만 원이 맞는 거야. 야, 좀 살만한 거 없냐? 또 입금 확인 후 거래 씨. 야, 근데 나 이 사람은, 야, 혹시 이 사람 방송 보는 사람이냐? 야, 그래도 진짜, 야, 그래도 이것까지는 올렸네 이제. 옛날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이 글만 있었잖아 이거. 그래도 그래도 이제는 사진 세 장이나 올렸네요. 많이 발전했다 야. 한 다음 달쯤 보면은 캐릭터 몇 개는 옷 입힌 거 나오지 않을까? 야, 근데 진짜 살 거 없다. 어. 전 엠페러 현 엠찍먹 판매합니다. 효저 용증 딱지. 이거 실존하는 거였구나. 개 <laughs> 효저 용증 딱지. 이거 실존하는 거였구나. 아, 왠지 씨발 용증인데 자꾸 안 걸리더라고. 아, 근데 진짜 라이아가 빨라야 돼. 사람이 라이아가 빨라야 돼. 라는 뭐 요즘은 후진 사람 찾기가 힘드네. 와, 아니 그냥 이 사람 일본 서버 아니야? 아이템 진짜 말도 안 되는 준수한 수준 된 것 같습니다. 야, 그래도 이 사람 교양인이다. 게임에 흥미가 떨어져 숙제하기 싫어서 빨리 팔고 싶어요. 연락주세요. 아이쿠, 오늘까지 못 팔아버렸네. 알베도 뽑으셔야겠어요. 또 이거 계정 팔려면. <laughs> 야, 그래서 계정 싹 봤는데 아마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다. 이게 엠페러 유경험 탄탄한 계정 팝니다. 이백만 원. 이거 올리자마자 바로 나갔네. 지금 팔려면 월폴도 뽑아야 한다 아님? 근데 그건 맞아. 월폴리 없는 계정이 너무 많아 지금 이거. 그 계정 팔려 아까 오백만 원짜리 사백, 사백육십오만 원 그것도 월폴리 없는데 계정 털려고 나가는 거 말이 안 되는 거긴 하거든. 그러니까 지금 계정 약간 시장이라고 해야 되나? 시장이 약간 자기들 멋대로인 것 같아 지금. 음. 어, 약간 좀 내가 부르는 게 값이다 약간 그런 거 좀 있는 것 같다.
근데 어쩌겠어, 실제로 게임이 그래. 그래서 오늘 아이디팜 봤는데요. 사람들이 요즘 양질의 계정 많이 올라온다길래 봤는데 계정 자체는 양질이었는데 너무 비싸요. 꾼들이 너무 많아요. 아니 질은 좋은데 너무 비싸게 받아 처먹으려 한다. 어. 야, 삼백만 원 받으면 충분한 계정을 오백, 이백 받으면 충분한 계정을 사백육십 이러는데 그걸 어떻게 그거를 좋게 봐. 살짝 아쉽네. 왜 달러화가 비싸지는데 에픽세븐 계정도 같이 비싸지는지 잘 모르겠네.
묻힌 놈들이 우럭이 제철이라 살이 통통하게 올랐다고 참돔 가격을 쳐 받아버리네. 크크크크.
아니 그니까 아니, 너무 비싸다. 어, 너무 비싼 게 좀 문제다. 너무 비싼 게. 마감! 아마 다음 아이디팜 컨텐츠는 마감 후에나 보지 않을까요? 그 마감 실패하고 좌절한 사람들이 좀 많을 거거든요. 그리고 이 유튜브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콜라보 시기에는 원래 계정 사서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계정 이제 구매하려는 손님 입장에서 딱 보면은 사르티아까지 이 새끼들이 싹 다 뽑게 만들고 그 다음에 골라 먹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들도 결국에 장사를 해야 되잖아요. 이 사람들도 계정 팔아 먹으려면은 콜라보 캐릭 지들이 뽑아야 돼요. 그래서 그냥 이 사람들이 지금 어차피 테두리도 지들이 알아서 따 놓을 거고 캐릭터도 알아서 다 그 뽑아 놓을 거기 때문에 그거 다 기다렸다가 여유 있게 그냥 아 이제 슬슬 에브 부분 한번 해볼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이디팜 콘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비싸요. 바이.